응, 안 빠지네. 어? 꽃병이다. 뭔가 안 꽂혀 있는 것 같은데? 뭔가를 꽂으면 되려나? 꽂히겠지! <laughs> 꽂히겠지! 꽃병이니까. 책상, 서랍 뭐 이런 건 안 빠지네? 아, 저런데 행운의 편지 막 넣어줬으면 재밌었을 텐데. 아, 도레, 도레미, 미, 도레미 파솔라시, 도레미 파솔라. 피아노다. 건반 위에 글자가 쓰여있는데 무슨 의미지? 걔 이름. 코드. 아, 이런 거 정말 싫습니다. 아, 왜 레버 같은 걸 넣는 거야. 국산 게임들은 다. 이래서 제가 국산 게임을 안 좋아해요. <laughs> 저 보기 싫은 레버. 이 레버 하나를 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가다를 수행해야 되는 그런 안 좋은 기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걸. 뭔가 숫자를 써놓는 공간이 있는데? 힌트. 이게 힌트인가? 시라 시라 시 파라솔. 이거 엘리제를 위하여 아님? 걔 이름이 종이에 써있어. 도일, 도샵이. 아하! 아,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면 12, 11, 12, 11, 12, <laughs> 7, 10, 78, 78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78. 왜 안 봐줘? 됐다. 12, 78부터 쓰자. 숫자를 써 넣었다. 11, 아, 헷갈려. 반복되는 게 개 많아서. 됐나? 당겨볼까? 오.
따다따 따다다 따 따다따다따다. 우와! 멋진 연주입니다. 천장에 감동해서 선물을 떨어뜨렸어. 카네이션인가? 어디에 쓰는 거지? 카네이션을 주머니에 넣었다. 저작권 걸리기 전에 빨리 빨리 벗어나자! 됐다. <laughs> 저작권 걸릴 뻔했어요. 아, 잠깐만, 지금 흘러나오는 부금도 저작권 아님? <laughs> 이제 이것에 볼 일은 없어. 오, 이건 또 뭐야? 어? 뭐야? 가지를 걸 수 있네? 헤헤. 안 틀리게. 아, 눈 아파. 잠깐만요! 아, 아니야. <laughs> 이 자식 미행을 눈치채다니.
뭐지?
아주 은밀하게 따라갔는데 눈치채다니. 대단한 놈. 눈 아파가지고 씨. 휴! 휴! 됐다. 설마 돌아갈 때도 그런 건 아니겠지? <laughs> 카네이션을 주머니에 넣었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요. 그게 소년. 소년 맞나? 소녀야 뭐야. 어쨌든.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잠시만. <laughs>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올 때랑 길이 다른 것 같은데. 분명 끝에 벽을 문지르면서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봐! 이봐! <laughs> 후! 좋았어. 실수하지 않았어. 좋았어. 이 녀석. 곤란한 녀석. 이 녀석. <laughs> 하하하하. 야래, 야래. 하하하하. 이 녀석. 꽃병이다. 꽂았다. 한 송이 더 꽂았다. 됐어. 성불했군. 이걸로 다 된 건가? 일단 나가볼까? 그거 좋네. 애들을 성불시키면 보스가 나온다 했어.
세이브한 다음에 나가자. 오! 마중?
오카에리나사이. 이제 그것에게 갈 수 있어요.
그걸 없으면 모든 게 끝나는 거야? 흠.
마을 사람 모두가 구원받겠죠.
넌? 넌 어떻게 되지? 너 이 마을에 살았었지? 흠. 점점점으로 대화를 많이 하는구나, 이봐. <laughs> 이 마을에는 유일한 생존자가 있었다고 하더라. 이름은 소피아. 삶의 비관에 자살했다고 하더라고. 그렇지만 알아본 바로는 자살이 아니었어.
슬픔에 빠져 좌절하고 있을 때 강도가 들어왔어요. 그냥 자기 운명을 탓하라고 했죠. 너만 죽으면 모든 게 끝난다고. 아프지 않게 끝내주겠다면서 저를 죽였어요. 말해주세요. 저희는 뭐 때문에 죽은 거죠? 희생.
호텔을 짓는다고 하더라. 그리고 그걸 짓는 사람은 사람을 사주해서 널 죽였어.
그저 호텔 때문에 저희는 죽은 건가요?
원망과 자책에 몸을 맡기지 마. 이 세상은 아무도 동정해주지 않아. 그저 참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 너도 그만 잊어버려, 소피아.
어떻게 잊죠? 제가 사랑했던 마을을 어떻게 잊죠?
어허허.
항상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던 이 마을을, 언제나 맛있는 음식 냄새가 나던 이 마을을 도대체 어떻게 잊죠? 자주 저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던 보육원의 아주머니, 피아니스트를 꿈꾸던 친구,
아! 그 성불시킨 그 아이가! <laughs>
집에 오면 따뜻하게 맞이해주던 가족. 이젠 더는 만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잊을 수가 있죠? 다 떠나버렸는걸. 모두 안 보이는 곳으로. 저도 알아요. 제가 알고 있는 마을 사람들은 이제 없단 걸. 그래도 이렇게 기억하지 않으면 당장이라도 잊어버릴 것 같은 걸.
이제 더는 슬퍼하지 마.
이제 저희를 구해주세요. 더는 사람들이 고통받는 걸 보고 싶지 않아요.
약속할게. 어떻게 해서든 마을 사람들을 고통에서 구해줄게.
그 말 믿을게요. 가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걸로 만족해?
네, 이걸로 괜찮아요. 저는 당신을 믿는걸요.
뭐 얼마나 봤다고? <laughs>
그저 후회되는 게 있다면 아직 제가 읽던 책의 결말을 못 본 거. 농담이에요.
허허. 사라져가.
저는 과연 착한 딸이었을까요?
그래. 넌 분명 좋은 딸이었을 거야.
다행이네요. 제가 좋은 딸이었다니. 엄마, 아빠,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사라짐. 말은 잘해. 그거 내가 다 해줘야 되는데. <laughs> 넌 그저 글을 내보여주면 될 뿐. 가자. 끝을 맺으러. 벌써? 엄청 전개가 빠른걸? 맞다. 이 게임 엔딩 2개라 했거든요? 보스한테 지면 엔딩 하나 보여줄라나? 그래서 보스방 어디에요? 아, 여기임? 건물이 다 사라지고 이거 하나만 남은 거임? <laughs> 엄청난 공간의 힘인걸? 후. 간다. 후. 왜 이렇게 길어, 복도. 불안하게. 아, 시끄러. 누군데 울다가 저렇게 시끄럽게, 씨. 역을 지나면 이제 원형을 만나게 되겠지. 들어갈까? 네! 세이브했습니다, 네! 이건. 올. 사륜안인데? 생각보다 거대한 악령인걸? 여기에 마을 사람들이 갇혀있는 건가? 살려줘! 죽기 싫어! 살려줘!
죽기 싫어. 아파, 미워. 미워, 아파. 슬퍼.
그 마음 이해해. 아프고 밉겠지. 그저 인간의 욕심을 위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으니 원망스럽고 고통스럽겠지. 내가 대신해서 그 복수를 해줄 순 없지만 적어도 그 고통을 멈춰줄게. 오! <laughs> 아니! 시작하기 전 도움말을 보시겠습니까? 네. 화면 11시 쪽에 위치한 것은 아일린 아니었어요? 아일린? <laughs> 아일린의 라이프입니다. 라이프가 다 닳으면 아일린의 힘이 다 떨어지고 퇴치하는데 실패하게 됩니다. 방금 아일릿이라며! <laughs> 아일린이 아일릿이야. 라이프가 닳지 않으려면 주어진 시간 이내에 화면 5시 쪽에 위치한 화살표를 왼쪽부터 차례대로 눌러야 됩니다. 아, 리듬 게임이군요. 아, 나 이런 거 잘하지.
시간 내에 모든 화살표를 눌렀으면 아일린이 공격에 성공해 퇴치에 한 걸음 다가갑니다. 오. 그럼 시작합니다. 이걸 하기 전에 태고의 달인을 좀 해놨어야 됐는데. <laughs> 딴딴딴 딴딴딴딴. 요시! <laughs> 뭔가 날리는데? <laughs> 가라! Fireball! 조금 늦게 뜨네요. Fireball 날리는데 나 마법사인데? 아, 마법의 힘! 재력의 힘이 아니라 마법의 힘인데 저거? <laughs> 뚠뚠뚠뚠뚠뚠뚠뚠 뚠뚠. 탓! 언제 죽을래? 오, 좀 긴데? 핫! 호! <laughs> 간약한 한방! 와, 이제 끝이다! 사라져라! 안녕히! 핫! 죽으라 구하! 완료.
봉인.
그 눈깔 치워라. 미워, 미워.
괴로워, 살려줘.
왜 나만?
너만스러워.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세상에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 많다. 너만 그런 거 아니다. 동료들 많아. 저 세상 가면 동료들 많을 거야. 밥 잘 먹고 행복하고 가끔 연락하고. 너 말고. <laughs>
알림이로군. 해결했는가?
이제 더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오, 고맙네.
알프레드 씨, 꽤 여기서 많은 일들을 저질러 주셨던데요.
뭔 소린가?
그 호텔을 위해서 그런 일을 저지를 필요가 있었나요?
알고 있었나?
끝내 당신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군요. 이 겁쟁이!
혹시 누군가에게 말했나?
왜요? 말했으면 나도 죽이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한테도 말할 생각은 없습니다. 강도에게 당한 것처럼 죽기도 싫고요.
그 일은 어쩔 수 없었다네.
뭐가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어디까지나 네 의지였습니다. 사람을 목숨보다 어쩔 수 없는 일이 있었나요?
자네가 뭐라는가? 그 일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알고나 있는가? 그건 네 개인 사업적 문제지. 내 알 바가 아니죠. 그 호텔은 엄청난 기회였다네. 모든 거물이 그 호텔을 주목했지. 이게 지어진다면 이 나라가 더욱더 훌륭하게 번성할 걸세. 다른 땅은 없었습니까? 굳이 그 땅이어야 됐습니까? 이미 사람이 한 번 죽어서 땅값 떨어졌을 것 같은데. 그런 이윤을 위해서라면 대를 위해 소가 희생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그런 건 딱히 관심 없습니다. 제가 이 나라의 국민도 아니고. 다만 한 가지 아셔야 됩니다. 뭔가? 죄는 반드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영계에서도, 영계가 아닌 곳에서도. 부디 남은 인생, 그 죄가 돌아올 날을 기다리면서 사세요. 개자식아. 돈 받았다 이거지 너! <laughs> 말투 봐라. <laughs> 아니, 끝. 아, 무사히 이거 다 클리어했으니까 이건 진엔딩인가? 혹시 엔딩 두 개 중에 하나는 그냥 게임 오버인가요? 브금이 전체적으로 좋았어요. 처음 시작했을 때 브금은 게임 오버 브금으로 <laughs> 많이 <laughs> 익숙했는데, 약간 학생 느낌인데 저 남자애는? 누나는 오렌지 맞죠? 맞아. 밥 먹네. <laughs> 결국 같이 먹네. 항상 그걸 드시네요. 맛있으니까. 그게 맛있긴 해요. 아참, 그러고 보니 전에 밖에서 또 시작이네. 들어주는 척만 하자. 그래놓고 듣겠지? <laughs> 이 녀석이 온 이후로 조용한 날이 없었지. 덕분에 외롭진 않았어. 오호. 야, 페이질. 네, 누나. 영화나 보러 갈까? 영화요? 저하고 같이요? 싫음 말고. 아니요, 좋아요. 꼭 같이 가요. <laughs> 반란귀 너무 가벼워. 이번엔 공포영화 말고 로맨스물이나 코미디를 봐요. 로맨스 절대 싫어. <laughs> 조용히 해.
Thank you for playing. 오, 잠깐만, 근데 좀 많이 아쉬운 게 캐릭터 설정 진짜 잘 잡았는데 이렇게 끝나? 허무하게? <laughs> 조금 뭔가 많이 부족한데. 아니, 특히 저 남자애는 무엇이게 가문하면서 엄청 비주얼 크게 잡아놓고서는 저게 끝이야? 그냥 여주 닦아.
뭐지?
그냥 여주 조수로 끝나는 거임? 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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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랑 어떻게 해서 만나게 됐다든가 뭐 그런 회상씬도 없고. <laughs> 아니, 그 엔딩 크레딧 이후에 보여주는 추가 뭐라 하지? 스토리? 보여준 건 참 좋아요. 근데 좀 아쉬운데? 일단 죽어보자. 죽으면 게임 오버인가 아니면은 엔딩 하나 더 보여주는 건가? 안 해봐야지. 틀려봐야지. 응? 다른 키 눌렀는데 안 되죠. 아, 그냥 이거 안 돼버리네? 틀리기를 못 해놨네? 엄청난걸? <laughs> 엄청난걸? 보통 막 미스하면은 막 띠릭 이러는데 그런 것도 없네. 그냥 <laughs> 입력을 못하게 버렸네. 아, 그건 좀 아쉽다. 좀 틀리는 맛도 즐기게 해줘야 되는데 아예 못 틀리게 해놔버렸네. 좀 아쉬운데요? 죽어보죠. 죽고 배드 엔딩. 힘이 다 떨어졌나? 살려면 도망치는 수밖에. 니기로 미안. 약속 잠시 못 지킬 것 같아. 니기로. 죽는 건 아니네요. 다행입니다. 띠리릭 띠리릭. 진짜 정겹다 소리. <laughs> 엄청 추억이다. 요즘 애들은 모르는 것? <laughs> 푸지.
알린이군, 해결했는가?
스미마셍,失敗しました.
뭐라고 했나?
실패했다고요. 잠시 공사는 접는 게 좋겠군요.
뭐? 내가 자네한테 얼마나 돈을 줬는지 아는가?
실패했으니 돈은 절반 돌려드리죠.
그 공사의 기대가치가 얼마나 높은지 아는가? 그걸 실패하다니.
그건 네가 해! 뭐, 제가 당신이 마을과 관련이 있단 걸 까발리지 않는 걸 다행으로 여기세요.
뭐? 그거 어떻게 자네가?
어떻게 하는지는 알 필요 없습니다. 이만 끊겠습니다. 완전, 완전 마이페이스야, 여주. <laughs>
그 후 호텔을 짓는 공사는 잠시 중단되었다. 뭐 당연한 건가? 원인이 그대로니까. 나도 힘을 거의 잃었으니 당분간은 쉬기로 했다. 아마 꽤 걸릴 것 같다. 힘이 모이면 다시 가기로 했으니 그동안은 공사가 재개될 일은 없을 거다. 그 아저씨는 그동안 막대한 손해를 봤겠지? 개자식, 꼴 좋다.
야, 복수 성공했네! <laughs> 돌아왔네, 업보. <laughs> 사업 실패, 업보. 돌아왔네요. 인과응보. <laughs> 이게 진엔딩이네요. <laughs> 악년들아! 축하해, 찡긋. 네. 첫 번째 봤던 엔딩에서 어떻게든 죄가 돌아간다고 했던 게 여기서 돌아가게 됐네요. <laughs> 사실 이게 진엔딩이었던 거임! 네, 정말 아쉽네요. 플레이 타임이 짧고 긴 건 사실 상관없는데 스토리를 담아놓은 게 너무 좀 부족하달까? 캐릭터 설정 진짜 잘 잡았는데 많이 아쉽네요. 밥이나 먹어. 누나, 힘든 일 있으면 말해줘요. 제가 도울 일이 있으면 꼭 도울게요. 밥이나 먹으라니까. 네! 쟨 언제나 활기차네요. <laughs> 야, 나도 오렌지 주스 마시고 싶다, 갑자기. 아, 다음에 외식 갈 때 오렌지에이드 마셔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일린이었고요. 엔딩 두 개 다 봤습니다. 대회 출품작이라고 했는데 대회까지 시간이 없었나? <laughs> 뭔가 설정은 스케일 크게 잡아놓고 급하게 마무리 지은 느낌이랄까? <laughs> 많이 여러모로 재밌게 했는데 아쉬운 부분도 많았어요. 네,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실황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